안녕하십니까? 윤영석 목사입니다. 저희 교회는 숲과 나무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11월 1일부터 26일까지 다니엘서를 묵상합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다니엘서 산책, 다니엘서 어떻게 읽을 것인가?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출발! 네, 다니엘서 묵상을 돕는 책들을 몇 권 여러분에게 소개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 책입니다. 짠! 네, 이 책은 최신 구약 개론입니다. 웨스트몬트 칼리지의 트램퍼 롱맨 3세 교수님과 웨스트민스터 신학대학원의 레이먼드 딜라드 교수님이 공저하신 책입니다. 이 책은 보수적인 관점에서 구약 전체를 개관하고 있는 좋은 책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두 번째 책입니다. 짠! 네, 이 책은 엑스포지멘터리 선지서 개론입니다. 백석대학교 신학대학원 교수이신 송병현 교수님이 쓰신 책인데요. 이 책의 강점은 다양한 주석들, 다양한 강의를 이렇게 종합해서 우리에게 유용한 정보들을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추천합니다. 세 번째 책입니다. 짠! 네, 이 책은 새물결 플러스 대표이신 김요한 목사님이 쓴 책, 바로 바이블 클래스 예언서 편입니다. 이 책은 여러 가지 정보들을 일목요연하게 다양한 표를 이용해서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추천합니다. 네 번째 책입니다. 짠! 이 책은 웨스트민스터 신학대학원 교수였던 이재영 교수님이 쓰신 바로 다니엘서 주석입니다. 여러 가지 다니엘서 주석이 있는데 그중에 이 책을 선정한 이유는 이 책이 가장 탄탄한 주해와 함께 건전한 신학적인 입장을 가지고 있어서 여러분에게 이 책을 추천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책입니다. 짠! 네, 이 책은 나눔교회 담임 목사님이신 조영민 목사님 쓰신 책입니다. 바로 세상을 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이 책은 다니엘서 본문을 이용해서 다니엘서를 강의한 설교집인데요. 청년들 뿐만 아니라 우리 장년 성도님들께도 아주 유익한 은혜가 되는 다니엘서 강의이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추천합니다. 또 여러분들 기억하실지 모르지만 담임 목사님께서 다니엘서를 강의하신 적이 있습니다. 그 설교도 꼭 반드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부터 다니엘서를 좀 본격적으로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다니엘서 저자는 누구인가? 다니엘서는 기원전 6세기 말에 바사 제국의 수도 수산에서 바벨론으로 끌려온 다니엘에 의해서 기록되었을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첫째, 다니엘이 이 책의 후반부에서 지속적으로 1인칭, 즉 나라고 말하고 있는 여러 본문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또한 둘째, 다니엘에게 이 글을 봉함하라 라고 천사의 명령이 내려지고요. 마지막 세 번째로 다니엘서는 바벨론 제국과 이 바사 제국의 초기 역사에 대해 놀랍고도 높은 수준을 담고 있습니다. 한 예로 다니엘서 4장에서 느부갓네살은 바벨론 제국의 설립자로 묘사되어 있는데요. 이것은 벌써 오래전부터 입증된 역사적인 사실입니다. 그의 아버지 느보는 바벨론 왕국을 세웠고 그의 아들인 느부갓네살 왕은 제국으로 발전시켰던 것이죠. 이러한 다니엘서의 내부적 증거를 통해서 우리는 다니엘서의 저자가 바로 다니엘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다니엘이라는 이름은요, 하나님이 나의 심판자 혹은 하나님이 심판하신다 라는 뜻입니다. 다니엘은 학자들에 의하면 유다의 왕족이었거나 귀족 출신이었던 것이 확실하다고 말하는데요. 기원전 605년에 있었던 이 느부갓네살 왕의 가나안 지역 원정과 예루살렘 침략 때 바벨론 왕이 이 여호야김에서 빼앗은 성전 여러 가지 그릇들과 함께 바벨론으로 끌려갔을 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요세푸스에 따르면 이 다니엘과 그의 세 친구 바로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도 그때 같이 다니엘과 함께 바벨론으로 끌려갔을 것이다 라고 말하는데요. 아마도 그들이 15세의 나이 그 정도의 포로로 끌려갔던 것으로 추정됩니다. 다니엘은 최소한 이 바사 제국의 고레스 왕 초기까지 살았다는 사실을 우리가 다니엘서를 통해서 알 수 있는데요. 다니엘서 1장 21절은 이 다니엘이 고레스 왕의 첫 해, 즉 기원전 539년까지 바벨론 왕궁에 있었고, 또 다니엘서 10장 1절은 이 고레스 왕 즉위 3년, 즉 기원전 536년 때 받은 그 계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이 포로로 끌려갔던 기원전 605년에 그의 나이가 15세였다고 추정한다면 이 다니엘서 10장에 이 계시가 주어졌을 때는 아마 그의 나이가 83이었을 것이다라고 학자들은 말합니다. 비평주의 학자들은요, 다니엘서 7장부터 12장까지가 미래의 일을 예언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도 다니엘이 아닌 후대 어떤 다른 저자에 의해서 다니엘서가 기록되었다라고 말하는데요. 복음주의 학자들은 이 성경의 영감과 예언을 확고하게 신뢰하고 있기 때문에 다니엘서 7장에서 12장까지 나오는 다양한 환상과 예언들은 하나님께서 이 다니엘에게 얼마든지 미리 보여줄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니엘서 전체를 다니엘이 기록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언제 기록되었는가? 다니엘서에서는요, 다니엘이 포로로 끌려간 기원전 605년부터 그리고 기원전 536년까지, 즉 느부갓네살이 다니엘과 그의 세 친구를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고 간 그 사건부터 다니엘서 10장 1절에 고레스 제3년까지 그 사건을 배경으로 기록하고 있는데요. 다니엘서 내에서는요, 이 느부갓네살 왕, 그리고 벨사살 왕, 그리고 다리오 왕, 그리고 고레스 왕 등의 시기 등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다니엘서를 우리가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특별히 역사적인 배경을 잘 이해하는 것이 좋거든요. 다니엘서는 기원전 6세기부터 기원전 2세기까지 중동 및 지중해 세계에서 일어난 여러 가지 굵직굵직한 사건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다니엘서는 기본적으로 역사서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기원전 612년에 이 바벨론의 느보왕 그리고 그의 아들 느부갓네살이요 앗수르의 수도 니느웨를 점령하고 고대 중동의 맹주로 등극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기원전 605년에 이 느부갓네살이 이끄는 바벨론 군대가 이 팔레스타인 지역을 점령합니다. 그리고 다니엘을 포함한 여러 포로들, 무려 8천여 명의 포로를 바벨론으로 끌려간 사건이 일어나죠. 그리고 기원전 597년에 바벨론 군대가 또다시 예루살렘을 정복하고 유대인들 상당수를 포로로 끌고 갑니다. 그때 끌려간 포로 가운데 에스겔 선지자가 포함되어 있죠. 그리고 기원전 586년에 바벨론 군대가 드디어 예루살렘을 완전히 폐허로 만들고 남유다는 완전히 멸망하게 됩니다. 그리고 수많은 유대인들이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가게 되죠. 기원전 539년에 이 바사의 고레스 왕이 이 바벨론을 완전히 정복합니다. 그리고 이 고레스 왕은 기원전 538년에 유대인들에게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라 라는 칙령을 내리게 됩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고레스 칙령을 따라 예루살렘으로 귀환하는 일이 일어나죠. 그리고 세월이 한참 흘러서 기원전 336년에 우리가 잘 아는 헬라, 이 그리스의 이 알렉산더가 왕에 오릅니다. 그리고 그는 불과 5만의 군대를 이끌고요, 13년 동안 원정을 다니면서 거대한 이 헬라 제국, 그리스 제국을 건설합니다. 알렉산더는 기원전 330년에 이 바사를 정복하고, 그리고 기원전 327년에 인더스강을 건너서 인도까지 진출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아는 것처럼 그는 기원전 323년에 33세 나이로 그렇게 짧은 생애를 마치게 됩니다. 알렉산더가 죽은 이후로 그의 부하들 사이에 치열한 전쟁과 암투가 벌어집니다. 결국 이 헬라 그리스 제국은 4개의 나라로 분열됐죠. 기원전 301년에 이집트의 프톨레마이오스 왕조가 약 100년간 이 팔레스타인을 통치하고요. 기원전 200년에 셀레우코스 왕조의 안티오쿠스 3세가 파네이온 전투에서 애굽 이집트의 장군 스코파스를 물리치고요. 기원전 199년에서 198년 팔레스타인을 완전히 점령합니다. 기원전 190년에는 이 안티오코스 3세가 로마와 맞붙은 마그네시아 전투에서 패하게 되고요. 이 셀레우코스 4세의 뒤를 이어서 안티오코스 4세 에피파네스가 이 팔레스타인 지역의 헬라 그리스 문화를 적극적으로 보급합니다. 기원전 168년 너무나 중요한 일이 발생하지요. 이 안티오코스 4세 에피파네스가 2차 이집트 원정을 떠났지만 로마의 저지로 실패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안티오코스 4세 에피파네스는요, 이 돌아오는 길에 다시 한번 예루살렘을 약탈합니다. 그리고 기원전 167년에 유대인들이 반란을 일으키자 이 안티오코스 4세 에피파네스는요, 군대를 파견하여서 유대인들이 안식일에는 전쟁을 하지 않는 사실을 이용해서 유대인들을 완전히 무참하게 살해하고 예루살렘을 점령합니다. 안티오코스 4세 에피파네스는 이 성전을 제의적으로 부정하게 하고 하나님에 대한 이 성전 예배를 이교도 예배로 대체하도록 명령하였습니다. 그뿐 아니라 예루살렘 성전에 제우스 신상을 세우고요, 돼지고기를 제우스에게 희생제물로 바치는 일을 하게 만듭니다. 이것이 바로 다니엘서 9장 27절 그리고 11장 31절에 예언된 멸망하게 가는 가증한 것, 그것이 세워진다라는 말이 성취되는 사건이죠. 그리고 이 안티오쿠스 4세 에피파네스는 율법을 필사하는 서기관들을 다 처형해 버립니다. 이런 역사적 배경을 이해할 때 다니엘서에 기록된 환상과 예언이 어떻게 성취되는지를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세 번째입니다. 다니엘서의 기록 목적. 첫째, 이 세상의 제국, 세상의 왕국의 흥망성쇠는 오로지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의지에 달려있음을 보여주고 영원한 제국, 영원한 왕국은 오직 하나님 나라밖에 없음을 보여주기 위해서 다니엘서는 기록되었습니다. 둘째, 다니엘서는 이 세상 제국들이, 세상 왕국들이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을 시험하고 핍박할 때 하나님 나라 백성인 성도들은 어떻게 처신하고 살아야 할지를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번째, 다니엘서의 구조입니다. 다니엘서는 크게 두 개의 구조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먼저 1장부터 7장까지 역사적 이야기, 7장부터 12장까지는 묵시적인 환상 혹은 예언의 내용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다니엘서 1장은 이 다니엘의 믿음에 대해서, 그리고 2장부터 6장까지는 세상 제국을 심판하시며 성도들을 보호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7장부터 9장까지는 이 헬라, 그리스 제국에 대한 환상을 기록하고 있고, 10장부터 12장까지는 이 알렉산더 제국 이후에 분열된 나라들의 어떤 미래에 대해서, 그리고 프톨레마이오스 왕조에 대한 환상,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의 운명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다니엘서의 전체적인 주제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은 뭐냐면 바로 세상 왕국, 세상 제국을 심판하시는 영원하신 하나님의 나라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네 번째입니다. 다니엘서의 주제입니다. 기원전 586년에 이 바벨론에 의해 예루살렘이 완전히 멸망하고 성전은 다 불탔습니다. 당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온 유대인들은요, 이런 의문이 생긴 거죠. 하나님은 과연 역사의 주인이신가? 이에 대해 다니엘서는 유다가 패망하고 포로가 된 것은 하나님의 섭리의 일부이고, 하나님께서는 궁극적으로 이방 제국을 심판하시고 승리하실 것이라는 사실을 천명합니다. 하나님은 인간 역사에 일어나는 모든 일을 주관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다니엘은 다니엘서 2장 44절에서 영원히 멸망하지 않는 나라를 소개하고요. 하나님은 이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통치하는 분으로 묘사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니엘서의 가장 기본적이고 포괄적인 중심 내용은 바로 우리의 눈에 비춰진 현실이 전부가 아니다라는 사실입니다. 포로로 끌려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좌절과 슬픔으로 가득 차 있을 때에 하나님은 이 다니엘서의 말씀을 통해 위로하고 계시는 것이죠. 하나님은 여전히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실 뿐만 아니라 온 열방에 통치하시며 인류의 모든 역사가 하나님의 통치 아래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니엘서는 하나님이 온 세상의 주관자시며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할 것이다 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다니엘서의 문학적 양식입니다. 첫 번째, 묵시문학입니다. 여러분, 묵시문학이라는 말을 들어보신 적 있나요? 성경에서 이 다니엘서와 요한계시록을 묵시문학의 대표적인 말씀이다라고 학자들은 말합니다. 묵시문학이란 하나님께서 이 세상 역사에 개입하셔서 약한 모든 세력을 다 무찌르신다는 그런 소망과 기대를 가지게 하는 그런 환상적 언어로 이루어진 책을 가리켜서 묵시문학이라고 말하는데요. 이 묵시문학의 가장 큰 관심은 바로 역사의 종말에 관한 것입니다.
세계의 역사는 하나님의 개입으로 순식간에 파국을 맞이할 것이고, 그리고 그때 악인은 영원한 심판을 받고 의인은 영원한 구원을 얻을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 묵시문학의 특징은 환상, 꿈, 그리고 숫자, 이미지들을 적절하게 조합하고 배열해서 특정한 메시지를 전달하고요. 이 묵시문학이 주로 태동되는 시기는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악의 세력에 의해서 극심한 압제를 당하고 고난을 당할 때 일어납니다. 묵시문학의 저자들은 다양한 상징적인 매개와 기법을 통해서 이 악이 패배할 것이고 결국에는 선이 승리할 것임을 강력하게 묘사해 주고 있죠. 그리고 그 사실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로하고자 하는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묵시문학을 대할 때 어떤 그것에 기록되어 있는 환상이나 꿈이나 이미지나 숫자를 사사로이 함부로 해석하면 안 되고요. 그것이 담고 있는 의미가 무엇인지를 잘 분별해야 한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되겠죠. 두 번째, 이 다니엘서의 문학적 양식은 바로 두 가지의 언어를 사용한다는 것입니다. 1장 1절에서 2장 4절 초반부는 히브리어를 사용하고 있고요. 2장 4절 후반부부터 7장 28절까지는 아람어를 사용하고 있고 8장부터 마지막 12장까지는 히브리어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한 권의 책에 이렇게 히브리어와 아람어 이 두 언어로 구성되어 있는 것은 성경에서뿐만 아니라 일반 문헌 중에서도 매우 특이한 일인데요. 아람어는 당시에 근동 지역의 어떤 통용어였습니다. 오늘날의 영어와 같이 고대 근동의 사람들이 사용하고 있던 언어였죠. 정확히 이 다니엘서에 왜 아람어와 히브리어가 사용되는지에 대해서는 학자들이 다양한 추측을 하고 있지만 현저한 견해 차이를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어떤 입장도 절대적인 지지를 받지는 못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 이 여호와를 섬기지 않는 이방 왕들과 그들이 통치하는 나라에 대한 이야기를 중심으로 기록하고 있는 것이 바로 2장부터 7장까지인데 그것이 바로 당시에 통용됐던 언어인 아람어로 기록되었다는 사실이고요. 또 하나님의 백성이 유다 사람들의 미래에 대한 예언은 다 히브리어로 기록되어 있다는 특징입니다. 이 같은 구분을 통해서 내용이 누구에 관한 것인가에 따라서 사용한 언어가 결정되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되죠. 하나님의 백성을 주제로 한 메시지에 히브리어를, 열방을 주제로 한 메시지에 아람어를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 다니엘서의 꿈과 환상의 의미입니다. 다니엘서를 묵상할 때 가장 어려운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 아닐까 싶은데요. 여러분에게 간단하게 설명하고자 합니다.
다니엘서는 여러 꿈과 환상이 등장합니다. 그것들은 모두 하나님께서 인간 역사에서 행하실 다양한 계획과 섭리들을 알려주기 위해서 우리에게 기록된 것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다니엘서에 나타난 꿈과 환상은 개인에 관한 이야기보다는 어떤 국가적이고 세계사적인 차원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처음에 역사적인 배경을 살펴본 것도 이러한 꿈과 환상이 어떻게 실제적으로 성취되는가라는 사실을 보기 위해서 살펴보았던 것이죠. 2장에 보면 거대 신상에 대한 꿈이 나옵니다. 다니엘서 2장에서 이 느부갓네살 왕은 아주 기이한 꿈을 꿉니다. 그 꿈의 내용은 신체의 각 부위에 따라 다양한 금속으로 이루어진 거대한 신상과 함께 돌 하나가 날아와 그 신상을 산산조각 내는 장면입니다. 기억나시죠? 네. 그리고 이 거대한 신상을 격파한 돌은 큰 산이 되어 온 땅에 가득했다라고 묘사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머리는 순금으로 됐는데 바로 바벨론을 상징하고요. 그리고 가슴과 팔은 은으로 되어 있는데 이것은 메대와 바사 제국을 가리킵니다. 그리고 배와 넓적다리는 동으로 되어 있는 동, 그것은 바로 헬라, 그리스를 가리키고요. 마지막으로 종아리, 발, 그것은 2분의 1의 쇠와 2분의 1 진흙으로 됐는데 로마를 가리킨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돌 하나가 날아와서 거대한 신상을 격파하고요. 그 돌이 큰 산을 이루어 온 땅에 가득하다라고 하는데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킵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죽음을 통하여서 다니엘이 보았던 이 네 왕국을 심판하시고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를 가져오실 것임을 예언하고 있는 것이죠. 또한 다니엘서 7장에는요, 바다에서 올라온 짐승에 대한 환상이 나옵니다. 먼저 이 사자 모양 그리고 독수리 날개를 가졌는데 이 사람의 마음을 지녔다라고 묘사된 어떤 짐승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바벨론을 가리킵니다. 바벨론. 짐승으로 변했다가 사람으로 돌아온 이 느부갓네살을 상징한다라고 볼 수 있죠. 그리고 이어서 곰. 근데 그 곰이 갈빗대 세 개를 물고 있는 것이 나옵니다. 이 곰은 메대와 바사 제국을 가리키고 이 갈빗대 세 개는 바로 루디아, 그리고 바벨론, 애굽, 즉 이집트를 상징한다라고 볼 수 있고요. 표범 같은 짐승이 나오는데 날개와 머리가 각 4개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그리스를 가리키죠. 바로 알렉산더와 그의 후계자 이 4명을 가리킨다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사납고 강한 짐승, 그리고 열 뿔 가지고 있고 작은 뿔이 돋아나 앞에 새 뿔을 뽑아버린 짐승이 나오는데 그것은 바로 로마 제국이다라고 학자들은 말합니다. 그리고 다니엘서 8장에서 9장 사이에는요, 숫양과 숫염소 환상이 나옵니다. 숫양은요, 두 개의 뿔이 있고 나중 것이 더 길다라는 특징을 보여주는데요.
그 숫양은 서, 북, 남쪽을 향해 들이받거나 그리고 적수가 없다라고 기록됩니다. 이 숫양의 의미는 바로 메대와 바사 제국을 가리킨다라고 볼 수 있고요. 또 숫염소가 나옵니다. 숫염소. 이 숫염소의 모양은 눈 사이에 커다란 뿔이 있고요. 큰 뿔이 부러지고 네 개의 뿔이 나옵니다. 그리고 뿔 하나에서 작은 뿔이 자라죠. 여기서 눈 사이에 커다란 뿔은 바로 이 알렉산더를 가리키고 큰 뿔, 이 알렉산더가 부러지고 네 개의 뿔이 나오는데 이것은 알렉산더 사후에 등장하는 네 명의 후계자를 가리키고요. 마지막으로 뿔 하나에서 작은 뿔이 자란 것은 바로 안티오쿠스 4세 에피파네스를 가리킨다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다니엘서에는 인자 같은 이, 인자 같은 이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다니엘서 7장에 나오는데요. 인자 같은 이는 다니엘서 매우 중요한 내용입니다. 다니엘은 인자 같은 이가 구름을 타고 하나님께로 나와 하나님에게서 권세와 영광과 나라를 양도받는 장면을 목격합니다. 이 세상 모든 나라와 백성이 하나님께 영광과 권세를 위임받은 이 인자 같은 이를 섬깁니다. 곧 인자는요, 하나님의 통치를 대리하는 그런 역할을 감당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런데 다니엘서 7장 18절과 27절에 보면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께 나라와 권세를 또 물려받는 장면이 나와요. 이것은 바로 인자 같은 이가 하나님께 나라와 영광과 권세를 받아서 그것을 하나님의 백성에게 나눠준다는 뜻입니다. 곧 인자는 누굴까요? 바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대표하는 존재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즉 하나님은 종말에 이 땅의 나라들을, 제국들을 폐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 인자 같은 이에게 주실 것이고, 또한 인자 같은 이는 하나님께 받은 권세와 나라와 영광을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나눠주실 것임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인자 같은 이는 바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이죠. 마지막으로 우리가 살펴볼 내용은 70이레입니다. 70이레. 다니엘에게 바벨론의 종말은 하나님 왕국의 시작을 의미합니다. 다니엘은 알았습니다. 무엇을 알았냐? 바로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간 이스라엘 백성들이 70년이 지나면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간다는 사실을 믿고 알고 있었지요. 그래서 바벨론이 기원전 539년에 이 고레스 왕인 이 바사이에서 멸망했을 때 다니엘은 이 예레미야가 말한 하나님의 백성의 귀환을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다니엘서 9장에서 하나님의 백성들과 예루살렘과 성전의 회복을 위해 기도하죠. 근데 그런 기도하는 가운데 환상을 보게 됩니다. 바로 가브리엘 천사가 환상 가운데 다니엘에게 나타나서 하나님의 계획을 설명하는 장면이 나오죠. 다니엘이 기도하자마자 받은 응답은 바로 다니엘이 크게 은총을 입은 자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다니엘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이죠. 70이라는 주제에 의해서 그 천사는요, 하나님이 70이래로 기한을 정하였음을 계시해 줍니다. 70이래의 목적은 반역이 그치고 죄가 끝나고 속죄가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영원한 의를 세우시고 환상에서 보이신 것과 예언의 말씀을 이루시고 지극히 거룩한 이에게 기름을 붓기 위함입니다. 첫째 기간 7이래는 포로에서의 백성들의 귀환과 성전과 예루살렘의 재건에 대한 내용이고요. 이어서 62이래 끝에는 메시아의 십자가형이 예언됩니다. 마지막 이레 동안에는 메시아의 죽음과 성전 모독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인간의 권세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 흥하고 쇠한다는 사실을 이 70일의 환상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일곱 번째, 신약의 관점에서 바라본 다니엘서입니다. 다니엘서 예고된 이 세상 왕국의 제국의 종말과 하나님의 나라의 승리, 이것은 신약 성경에서 완전히 성취되죠. 특별히 요한계시록은 다니엘서에 등장하는 이미지들을 잘 활용해서 종말에 하나님께서 쟁취하실 우주적인 승리를 우리에게 묘사해주고 있습니다. 다니엘서의 꿈, 환상, 어떤 이미지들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미 성취되었습니다. 그러나 아직 최종적인 성취는 남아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이 다니엘이 목격했던 바로 그 나라, 곧 세상 제국을 심판하고 굳건히 세워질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가져오시는 분이시죠. 하나님께서 악을 완전히 멸망하실 것이라는 이야기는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완전히 성취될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은 다니엘서에서 우리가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이 세상의 악을 제거하고 자기 백성들을 압제자들로부터 구원하실 때를 고대하고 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메시지는 다니엘서가 쓰였을 당시에 유대 사람들에게 커다란 위로를 안겨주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여전히 불완전하고 끔찍한 이 죄로 어거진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위로가 되는 것이죠.
마지막 여덟 번째입니다. 다니엘서의 신앙적인 교훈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알다시피 다니엘은 총독이었지만 그보다 더 유명한 것이 있죠. 바로 다니엘은 기도의 사람이었다는 사실입니다. 한낱 포로 신분에 불과했던 다니엘이 이 세계 초강대국의 중심부에서 맹활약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그가 기도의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다니엘서는 우리에게 영적 전쟁의 중요성을 일깨워 주는데요. 사탄과 악한 영들은 역사 속에서 하나님의 뜻이 실현되지 못하도록 온갖 계교를 펼치고 방해 공작을 폅니다. 만약 우리가 이 기도에 깨어있지 않는다면 우리는 그 사탄과 약한 영들에게 미혹되고 넘어지고 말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성취하고자 하시는 영원하신 하나님 나라의 완성은 미루어질 수밖에 없겠지요. 그래서 우리는 다니엘을 본받아서 하나님의 나라의 최종적인 승리, 그것이 완성되는 그날까지 기도하는 자가 되어야 마땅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니엘이 수많은 환상을 통해 미래의 일을 우리에게 미리 알려주는 것은 비록 주의 백성들이 여전히 어렵고 혹독한 현실을 살아가고 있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이 세상의 주관자 되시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과 계획에 따라 이 모든 세상 역사는 진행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줌으로써 우리가 낙심하지 않고 미래를 소망하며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고 영원하신 하나님의 통치를 기대하면서 살아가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있는 줄 믿습니다. 이것으로 다니엘서 산책, 다니엘서 어떻게 읽을 것인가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